그 선배가 사이버 도박한 증거까지 사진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배가 이번에 해임당하면서 퇴직금으로 사천만 원 가까이 받았는데 저한테는 숨기고 돈을 갚지 않고 있습니다. 채무 문제에 관련된 질문 있기에 살펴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삼 년 전부터 직장 선배에게 돈을 몇백만 원씩 나눠서 총 삼천백만 원 정도를 빌려줬습니다. 참고로 이 직장은 군대입니다. 돈을 빌려준 조건은 저한테 월 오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씩 갚는다는 조건이었습니다. 일 년 동안은 돈을 계속 잘 주다가 이 직장 선배가 폭행, 사이버 도박 등으로 직장에서 해임되었습니다. 이 직장 선배는 계속해서 저한테 돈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 만약 제가 돈을 못 받았을 때 취할 수 있는 법적 조치가 있나요? 삼 년간 카톡 기록과 은행 내역은 다 있고 그 선배가 사이버 도박한 증거까지 사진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배가 이번에 해임당하면서 퇴직금으로 사천만 원 가까이 받았는데 저한테는 숨기고 돈을 갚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구체적인 권리로는 당연히, 어, 이 대여금 변제 민사소송을 청구해 가지고 받아낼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선배가 끝까지, 어, 소송 이후에도 돈을 안 주면은 채무불이행자 명부에 등재한다든지 기타 강제집행 등을 통해 가지고 돈을 다 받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시간이 좀 만만치 않고 오래 걸린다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만약 요령껏, 어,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면은 사이버 도박한 증거까지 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돈을 제때 갚지 않으면은 고발하겠다라고 얘기해가지고 선배랑 합의를 이끌어내는 법도 있겠죠. 다만 고발을 함부로 하겠다라는 것은 협박죄에 해당할 수 있으므로 매우 조심해서 처리해야 될 문제입니다. 어, 정식으로 계약서를 쓰지 않았다 혹은, 어, 돈을 빌리는 부분에 대해서 대여금에 관련된 서류 같은 것을 작성하지 않았어도 증거가 다 있기 때문에 민사소송을 통해 가지고, 어, 채권을 확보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고발은 질문자가 피해자가 아니기 때문에 고소가 아니라 고발인데, 어, 내가 피해자가 아닌 만큼 고발 운운이 자칫하면은 협박이 성립될 수 있으면 특별히 주의하셔야 할 것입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